안녕하세요. 구 강 칠 번 어휘를 어, 가겠습니다. 어. 자, 구 강 칠 번은 조금, 조금 그, 다룰까 말까 이제 좀 망설였어요. 그 reinforces, 강화하다 하는 거고, 두꺼운, 이제 울창한 빽빽한 개념이 될 거예요. 그래서 branch가 되니까. 어, 타이트하게, 밀접하게, 이제 좀 빽빽하게 연결된다. 타이트하게 연결된다. 뭐 이렇게 되는데, 일단 가, 가면서 보죠. 내용 자체가. 음, 갑니다. The every tree grows its branch out until it encounters the branch tip of a neighboring tree of the same height. 보통 나무는 자랍니다. 그것에 이제 키운다 하는 거죠. 그것에 가지를 쫙 펼친다죠. 가지를 보통 나무들은 다 이제 펼치죠. 뭐 할 때까지 펼치냐면 그게 그 가지와 부딪혀, 가지 꼭대기 끄트머리와 부딪힐 때죠. 인접하고 있는 나무의 이제 가지 꼭대기 똑같은 크기에. 내가 팔을 <laughs> 놀려. 내가 팔을 딱 뻗으면은 남도 나하고 팔이 그 키가 좀 같아야지 이게 부딪힐 거 아니에요. 저쪽 팔이. 그럴 때까지만 키운다 하는 겁니다. It doesn't grow any wider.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any wider는 서로 부딪히는 데서 더 나가지를 않는다 하는 거예요. Because 왜냐하면 the air and better light in this space, 이 공간에서의 좀 더 나은 이 빛이나 빛과 이 공기가 are already taken, 이미 취해서 버렸기 때문에, 이미 저놈이 옆에 있는 놈이 그걸 가져가 버렸기 때문에 내가 더 뻗어봤자 내가 취할 공기도 어, 빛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죠. However, 그렇지만은 it heavily reinforces the branches it has extended. 그렇지만 이놈이, 이 나무가 아주 심하게 강화시킵니다. 가지를. 어떤 가지요? 수식 들어갑니다. 그게 이미 뻗쳤던 가지를. 내가 요만큼 뻗쳤고 쟤가 요만큼 뻗쳐서 여기 닿았어요. 그러면 이거를 더 뻗치는 게 아니라 두꺼워진다. 알통이. 이 얘기입니다. 이미 뻗은 알통이 이제 두꺼워집니다. So 그래서 so you, you, you get the impression that. 그래서 이제 너는 너는 이제 우리들 얘기입니다. 사람들은 우리들이 that 이하라는 인상을 갖겠죠. 이런 느낌을 가질 것이다. 이건 도, 그 동격 명사절입니다. which가 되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There quite a shoving, shoving match going on up there. 거기에서 진행되어지고 있는, 이렇게 됩니다. 진행되어지고 있는 밀치기 게임이, 그죠? 꽤나 밀치기 게임이 있을 거라는 그런 인상을 갖게 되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쟤도 요만큼 왔고 나도 요만큼 왔으니까는, 근데 이게 알통이 굳어진다는 얘기는 계속 서로 막 밀려고 하기 때문에 이게, 이게 두꺼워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거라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해서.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이 얘기죠. 그러나 그게 아니다. 이제 이렇게 가는 거예요. 문삽으로 간다 치면 이게 이제 그 문삽 뭐 이렇게 이제 가는 거는 가능해지겠죠. 그렇지만 a pair of true friends, 여기서 옆에 있는 놈하고 나하고 이제 나무인데 친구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진정한 친구 한 쌍은 is careful right from the outset. 그러니까 처음부터요. 시작 시부터 주의 깊죠. 주의 깊게 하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Careful not to grow overly thick branches in each other's direction. 서로 서로의 방향에서 쟤는 이쪽으로 크고 나는 이쪽으로 이 크고 하는 이 서로 서로의 방향에서 너무 심하게 두꺼워지는 가지를 키우려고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이제 좀 더 두꺼워지긴 해. 두꺼워지긴 하는데 이거를 계속 그 두꺼워지면은 그 두꺼워지면은 결국 이파리가 이 가지가 이제 빽빽해지잖아요. 근데 너무 심하게 그러지 않는다 하는 거예요. 너무 심하게 그러지 않는다 하는 겁니다. The trees don't wanna take anything away from each other. 이 나무가 서로 서로에게서 뭔가를 뺏기로 원치 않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래서 they develop sturdy branches only at the outer edge of their crown. 그래서 그들은 이제 그 발전시킨다 하는 거죠. 이 강, 이 저기 sturdy라는 얘기는 짧, 짧으면서 좀 뭉뚱하면서 건강하면서 이런 걸 얘기를 합니다. 이런 가지들을 키우는데 어디에서 어, only at the outer edge of their crown. 그들의 이 크라운이라는 얘기는 이 왕관 쪽이니까 이, 이, 이 위쪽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위쪽에 가장자리 바깥쪽에서만 키운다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자면은 only in the direction of non-friends. 친구가, 그죠? 친구가 아닌 놈의 방향으로 키운다 하는 거니까 쟤하고 부딪히는 쪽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이제 키운다 이 얘기입니다. Such partners are often so tightly connected at the root. So that으로 연결되는 거예요. So that으로. So that으로 연결됩니다. 그러한 친구들은, 그러한 파트너들은 종종 아주 밀접하게 관계가 있어서 뿌리가 연결되어 있다는 거. 뿌리에 있어서 연결되어 있어서 더 된다. Sometimes they even die together. 그들은 심지어는 함께 죽기도 하죠. 이건 뭐, 뭐 그, 그 책에 있는 뭐 나무에 이제 뭐, 뭐 그, 그 뭐라 그럴까? 그, 그 공생관계라고, 공생관계가 협조적 관계라고 해야 되나? 뭐 이거 말고는 낼만한 게 없습니다. 근데 이거를 뭐 뭘 내겠어요? <laughs> 낼 게 없어요. 그리고 단어도 이제 사실 이 정도다 그러면 이제 저는 원래 단어로 이거를 선택을 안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휘 문제가 고급스럽게 나올 때는 좀 그 논리적인 글이라든가 이쪽에서 나오지 뭐 식물이 크는 과정에서 이런 거를 별로 다루질 않아요. 실제 나중에 여러분이 그 문제 그 나오는 것을 그러니까는 일반적인 문제집에서 뭐에서 한번 봐보세요. 이번에 EBS 어, 출제를 하신 분들의 그 지문 선택 그 시각이랄까? 이게, 이게 상당히 독특해요. 근데 좋은 쪽으로 독특한 게 아니라 그 일화성 글이나 좀 시, 그 글이 좀 읽기 편한 글들 쪽에서 골랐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글을 읽을 때도 철학적인 내용이 나오든가 논리적인 글이 나오고 그러면은 상당히 생각을 많이 하면서 읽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럴 만큼 어휘가 고급스럽고 문장도 어휘가 여러분 생각하세요. 고급스러운 어휘가 쓰일수록 그 문장이 좀 그, 그 뭐랄까 응집력이라든가 응집성이라든가 이런 게 훨씬 뛰어나요. 길게 풀어 쓴 내용에서는 그렇게 나오질 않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문제가 안 만들어진다 하는 차원에서 보면은 이번에 지문 선택은 대부분이 좀 쉬운 글들에서 이제 그 해졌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읽으면서 한번 봐보세요. 어떤 내용인가를 한번 봐보세요. 그럼 대부분 그 어떤 사실에 대한 묘사인 경우들이 너무 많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신 속에서 일어나는 이 작용을 설명을 하는 거라든가 머릿속에서 뭔가 나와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밖에 있는 것들을 보고 관찰하고 쓰는 내용이라든가 이런 거는 전혀 질적으로 차이가 있다 하는 차원에서 얘기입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 뭐 이번에는 설명거리가 좋은 게 없어가지고 좋아요 누르세요, 눌러주세요, 뭐 이런 말을 하기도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